예, 이렇게 주제별 30개를 만들어 가지고 제가 이것을 말씀이다. 마태복음 4장 23절로 25절, 사도행전 6장 4절, 히브리 4장 12절, 시편 119장 103절, 시편 119장 105절. 이것을 이렇게 30개를 이렇게 딱. 그러니까 여기 성경 암송에는 10구절씩, 한 주제에 10구절씩. 설교는 쉽다는 한 주제에 5구절씩. 5구절. 그런데 제가 30년 목회를 해보니까 목회자는 성경 암송, 예, 성경 암송 이렇게 주제별로 30개 150구절만 암송해도 충분히 설교할 수 있다. 예, 조용기 목사님은